참고로 여러분들 매출채권하고요. 여러분 재고자산이 많이 쌓이면 회사가 실적이 되게 좋았다고 영업이익은 플러스가 난다 하더라도 뭐가 안 돈다고 그랬죠? 영업 캐시 플로우가 안 돌아요. 그럼 여러분 여기 고민할 게 재고라고 하는 것은 완제품도 있고 원자재도 있겠죠. 그러면 제품이 쌓여있다는 것은 만들어 놓고 안 팔리는 거야. 근데 원자재는 제품이 들어갈 수요가 워낙 많다 보니까 원자재 미리 매입하는 경우가 있겠지. 그 뭐도 보는 게 되게 중요할까? 재고 중에 원자재가 느는 건지 제품이 느는 건지도 제 주석 가서 보는 게 중요하다고. 주석 열어볼게. 주석 가서 여기 재고 자산을 쳐보는 거예요. 제품도 늘었지만 뭐도 많이 늘고 있어요. 주로 늘고 있는 게 뭐가 많이 늘어? 배수로 따지면 나만 그렇게 보이나? 제품은 2배 중 늘었지만 원자재가 5배 늘었죠. 그 말은 여러분들 재고 는 거에 대한 정상적인 어떤 흐름을 파악할 수 있겠죠. 아, 재고가 많이 늘어서 거기에 돈이 많이 묶이곤 있으나 기본적으로 회사가 워낙 제품 수요가 많다 보니까 원자재를 미리 매입하면서 재고 볼륨이 늘었구나. 그러다 보니까 회전 기간도 그렇게 뭐다 정상적이지 않은 기간만큼 쌓이는 게 아니고 잘 돌아가는 기업이다라고 보셔야 돼요.